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저에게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고등학교 때 만난 친구들로 힘들고 고단한 청소년 시절 함께 기쁨과 슬픔과 추억을 나누며 우정을 쌓았습니다. 이제는 저마다의 삶에서 바쁘게 지내느라 자주 만나진 못하지만 친구라는 단어를 들으면 항상 먼저 기억나는 친구들입니다. 한 가지 공통점은 그 친구들은 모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재수를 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재수를 하던 여름 친구들과 함께 남해 상주 해수욕장을 갔습니다. 지금의 워낙 도로가 잘 닦여 있고 다리도 놓아져서 편하게 갈 수 있지만 그 당시 남해는 참 멀었습니다. 여수까지 밤새워 열두 시간을 달리는 야간 열차에 몸을 싣고 여수에서 다시 통통배로 두 시간을 가야 상주 해수욕장에 갈 수 있었습니다. 상주에 가서 보니 그것은 별천지였습니다. 바닷가에서는 야간 통행 금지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더운 낮에는 텐트 속에 들어가 잠을 자고 해질 무렵이면 하나둘 텐트에서 나와 기타를 치며 철썩거리는 파도 소리를 들으며 밤하늘에 흐르는 은하수를 보면서 노래를 밤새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구박 십일을 보내고 평생 잊을 수 없는 청춘의 추억을 그리기도 했죠. 그렇게 친구들과의 추억을 떠올리면 고단한 일상에서도 잠시 미소를 지을 수 있었습니다. 아마 저에게 큰일 있으면 가장 먼저 그 친구들에게 연락을 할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참으로 놀라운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친구로 삼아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창조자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 예수님이 나를 종이 아닌 친구로 생각하신다는 것, 이보다 더 놀랍고 은혜로운 말씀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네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절대 낙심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예수님의 친구입니다. 언제든 함께하고 어떤 기쁨, 슬픔도 함께 나눌 수 있는 나의 친구 예수님. 그 친구 예수님을 조용히 불러보지 않겠습니까? 내 친구 예수님, 당신을 사랑합니다. 기도드립니다. 너무나 좋으신 주님, 우리를 종으로 일꾼으로 부리지 않으시고 친구 삼아주신 예수님 고맙습니다. 언제나 함께해서 내 아픔도 슬픔도 눈물도 고민도 다 들어주고 내 편 되시는 친구 예수님을 믿고 그분의 손을 잡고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